노아야, 한나야, 안녕. 한나야, 들려요? 안 들려요? 그러면은 보자. 들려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 잘 지냈어요?
네. 네.
성탄절날 우리 만났었지요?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오늘은 12월 27일, 이제 한 해가 이제 다 지나가려고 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 자, 볼게요. 자, 한나가 그러면 오늘 말씀도 한번 읽어줘봐요. 내가 한번 보여줄게요. 자, 봐봐요. 자, 보면 오늘 12월 25일은 예수님 생일이었어요. 그치요? 생일 축하합니다 했고요. 자, 요거를 그 다음에는 하나 더 넘겨볼게요. 자, 오늘 말씀은 요거예요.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이에요. 한나가 한번 읽어줄까요?
보라, 처녀가 임신하며 아들을 낳을 것이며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아우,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여기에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임마누엘은 뭐라고 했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요거 한번 영상을 하나 보여줄게요. 한번 보세요. 자, <laughs> 영상 하나 볼게요. 이제 됐다.
자, 예수님 생일을 축하합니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잘 봤어요. 모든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축하하고 감사했어요. 그치요? 자, 그러면 한나하고 노아하고 요거 준비됐어요?
네.
여기 보면은 이제 마리아와 요셉, 예수님이 태어나셨고요. 천사도 여기 별이 있고요. 여기 누가 왔지요? 농부들도 왔고요. 아니 농부가 아니고 뭐지? 목자들도 왔고요. 여기는 동방 박사들도 왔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여기 선 따라서 요렇게 오려줄게요. 오릴게요. 요거 이제 가위로 오려줄게요. 같이 오립시다. 요거를 가위로 이렇게 오려줄게요. 그러면 오리는 동안에 노래를 하나 들려줄게요. 반짝반짝 성탄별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자, 노래 잘 들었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요거 이제 다 오렸어요? 노아도 오렸어요? 요거하고 요거도, 맞아. 요거도. 노아도 이렇게 보여줄까요? 아유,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요, 요렇게 접을게요. 요게 끝에 요렇게 접고요. 여기 문처럼 요렇게 접을게요. 자, 문이 됐지요? 요렇게 문이 됐어요. 요렇게 열면, 자, 요쪽은 동방박사 예수님한테 왔고요. 이쪽은요, 목자들이 왔어요. 목동들 왔어요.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요거를 붙여줘야 되지요. 요게 요렇게 붙여줄게요.
요거를요, 이제 풀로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요. 요거를요, 여기에다 붙여도 되고 여기에다 붙여도 돼요. 아무데나 붙여도 돼요. 이렇게 붙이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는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세워두면 됩니다. 요렇게 세워두면 돼요. 자, 요렇게 완성. 다음에는 우리 연필, 색연필 있어요? 지금 혹시? 아, 지금 없으면은요, 여기에 나중에 끝나고 여기에 이름 쓰세요.
아니요.
자, 그러면 아까 조금 전에 들은 노래가 요거 뭐예요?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게?
별.
별, 반짝반짝 성탄별. 노래 조금 전에 들었지요? 그러면 여기 이제 글자가 나올 거야. 한나는 글자 읽을 수 있으니까 한번 노래 들으면서 가사가 나올 거거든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자, 한번 볼게요. 자, 한 번 더 들려줄게요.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잘 봤어요? 반짝반짝 성탄별, 또 별, 별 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기뻐했어요. 그치요? 자, 그러면 우리 요거, 우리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 기도하고 이제 마칠게요. 자, 기도 손 할게요. 기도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예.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선생님이 요거 노래는 이렇게 보내줄게요. 한번 노래 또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